사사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의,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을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사사의, 사사기의 마지막 시대를 한마디로 표현한 말씀이 오늘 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그 왕이 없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따를 필요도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그런 무법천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무법천지 속에서 일어난 한 가지 사건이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계속하여 보면 단지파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거주할 땅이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정복 전쟁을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별로 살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단 지파는 거주할 땅이 없었던 걸까요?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더라. 단 지파에게 분배된 그 땅에는 아모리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단 지파가 이들을 몰아내고 그 땅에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아모리 족속들이 단 지파를 몰아내어서 산속에 들어가 살게 된 것입니다. 단 지파는 자기에게 주어진 그 기업을 정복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누릴 축복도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살 땅을 찾기 위해서 떠돌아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디 짜투리 땅이라도 있나 알아보기 위해서 다섯 명의 정탐꾼을 보내었는데 이 정탐꾼들이 에브라임 사람 미가의 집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음성을 알아듣고라는 이 말은 말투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강원도 사투리가 있고 전라도 사투리가 있고 경상도 사투리가 있고 제주도 사투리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몇 마디 이야기만 해보면 어, 어디 사람이다 하고 쉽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이 레위 청년과 이야기를 해보니 에브라임 사람이 아닙니다. 말투가. 그런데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불러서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 어디서 왔니? 그러자 나는 레위인인데 미가를 위해 제사장 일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레위 사람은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도 아니고 미가에게 고용되어서 돈 받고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단 지파의 정탐꾼들은 그 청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잘됐다. 지금 우리가 땅을 얻기 위해서, 땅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정탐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맡은 이 사명 어떻게 될 건지 하나님께 좀 물어봐라. 그러자 육 절 말씀에 형통케 하실 거라고, 너희가 가는 앞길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거라고 정말 전형적인 거짓 평안을 그들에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사장이라면 하나님 맡기신 사명에 실패해서 이리저리 떠돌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 주신 기업으로 돌아가라, 네가 해야 될 사명 먼저 잘 감당해라 라고 따끔하게 충고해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 레위 제사장은 단 지파와 다를 바 없는 똑같은 통속이었습니다. 레위 사람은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팽개치고는 그냥 자기 일자리를 찾아서 떠돌다가 미가가 주는 돈을 받으면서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고, 단 지파는 하나님 주신 그 땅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땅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짜 제사장의 거짓 평안을 들은 다섯 정탐꾼은 정복할 땅을 찾기 위해서 이제 길을 떠나서 라이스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이 너무나도 평안하고 그리고 그곳 사람들이 너무나도 유순해 보였습니다. 다시 돌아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주셨다. 식은 죽먹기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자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정탐꾼이 한 이 말은 단지파들이 듣고 싶어 했던 말입니다. 그 땅을 쳐서 그 땅 사람들을 죽이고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땅이 하나님 주신 땅이라고 믿고 싶었고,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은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왕으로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계셨지만 아무도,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왕의 통치를 받는 왕의 백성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왕의 백성이, 왕을 왕으로 인정하는 왕의 백성이 그 땅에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이 바로 십팔 장 일 절 말씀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삶입니다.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내가 보기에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대로 이루어 달라는 뜻입니다.
만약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는다면 사사시대와 똑같이 될 뿐입니다. 그때에 왕이 없었더라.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내가 살아가는 내 가정에서도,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도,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내 교회에서도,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매일 새벽마다 새벽 기도를 끝낼 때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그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하실 때 오늘 특별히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그 기도, 여러분께서 깊이 생각하시고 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 삶 가운데 매일매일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성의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무엇을 구하며 살아야 되는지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들이 살아가는 가정 속에, 일하는 일터 속에, 그들이 발박, 발을 밟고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시고 성도들의 심령 속에 예비하신 풍성한 하늘의 은혜를 부어 주셔서 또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